안녕하세요. 오늘은 30일입니다. 어제 뭐 철 구조물 싣고 왔는데 이 위에다가 뭐라고 해야 돼? 저런 다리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거 만드는 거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아이고, 근데 다 상차하고 나서 출발하고 나니까 뭐 순번하차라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천천히 왔습니다. 덕분에 어제 운행 좀 무리하게 해가지고 저녁에 피곤해서 휴게소에서 좀 자다가 새벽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7시 반부터 하차한다고 하더니 8시부터 하차하고 있고요. 역시 현장 말은 믿을 게 못 돼요. 거의 7시 반부터 하차한다고 하면은 7시 반에 이제 준비하기 시작해서 8시 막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하차는 이제 앞차 한 다음에 제 차 차례고, 어제 일을 못 잡아가지고 저녁에 여기 아산에서 홍천 가는 파이프 있더라고요. 저거 각파이프인가? 그거 있어가지고 그거 상차해서 홍천 올라가면 됩니다. 다음 상차지 동창 RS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오, 다행이네요. 상차하는 차가 대기차가 한 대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얼른 싣고 가야죠. 뭐 하차지에 상하차 시간은 시간 무관인데 뭐 늦으면은 제가 무관하니까 얼른 접수하고 상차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산에 있는 동창 RS에서 상차 마쳤습니다. 이렇게 상차했고요. 지금 시간이 11시 20분이거든요. 상차하는데 거의 1시간 40분 정도 걸렸어요. 좀 오래 걸렸죠. 이게 다발이 다 이제 안에 박혀 있다 보니까 찾아서 상차하느라고 좀 오래 걸렸습니다. 여기서 목적지까지 2시간 반 걸리더라고요. 한 154km 나오고 중량은 25.4톤입니다. 목적지 양평까지 청운면이거든요. 양평까지 오늘도 안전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차지 도착해서 하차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그마긴 해도 생각보다 빠르네요. 그리고 하차하고 요즘에는 이쪽에 오면 일이 없어가지고 저기 횡성 가가지고 제설백 상차해서 김제 갈 거거든요. 일단은 좀 전까지 봤는데 지금 시간이 2시 반이에요. 좀 전까지 봤는데 뭐 이렇다 할 게 없어서 뭐 더 이상 나올 게 없어 보여서 가격이 솔직히 마음에 들진 않지만 여기 온 거가 가격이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퉁치기로 하고 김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김제랑 부안 가는 거 두 개 있었는데 부안으로 갈 걸 그랬어요. 거기가 조금 더 주거든요. 근데 그거는 나가서 김제로 가야 됩니다. 아무튼 하차하고 있으니까 저는 요거 나무 떨어뜨리면 나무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 춥다. 하차 마치고 다음 상차지로 이동하겠습니다. 해 떨어지니까 날씨가 무지하게 추워요. 이렇게 2단으로 6개 하고 마지막에 하나, 총 25배 25톤 상차했거든요. 그리고 이 2단 올리다 보니까 이 백을 좀 최대한 벌려가지고 싣더라고요. 이제 제 차는 문이 없으니까 조금 이렇게 여유 있게 뺐는데, 이렇게 하면 아무튼 2단 쌓기가 좋죠. 상차는 이렇게 마쳤습니다. 여기는 전에 한두 번 온 것 같은데 아무튼 오랜만에 왔네요. 오랜만에. 먼저 여기 위에서 페인트 팔레트 실었던 것 같거든요. 아무튼 내일 하차지 2대 간다고 하거든요. 2대 간다고 하니까 그래도 하차는 빨리 하는 게 좋으니까 오늘 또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전에는 이제 야간 통행 할인 받느라고 좀 밤에 움직였었어요. 이렇게 상차하면 뭐 쉬거나 아니면은 고속도로 탄 다음에 조금 가서 뭐 내렸다가 다시 타거나 그랬었는데, 야간 할인 받으려고 하니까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어쨌거나 밤에 움직여야 되잖아요. 아무튼 그 9시부터 그 통행 할인되는 시간 그 구간을 70% 이상 운행을 해야 되면은 보통 이제 어쨌거나 밤에 움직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요새는 그냥 통행료 더 내고 바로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야간 심야 할인 뭐 좋기는 한데 뭐 화물차들 사고 난다고 뭐 안전운행, 뭐 졸음운행 하지 말라고 하는데 혜택은 또 그렇게 심야 운행하라고 주면은 뭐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주간 운행할 때 좀 깎아주고 차라리 야간 운행할 때 정상 요금을 받던지 해야, 제 생각은 그런데 뭐 저희가 뭐 생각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반영되고 그럴 건 아니고, 아무튼 참 웃기는 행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졸음운전은 하지 말라고 하고 뭐 통행 분산을 위해서 심야 할인해주면서 야간 운행을 하게끔 만들고, 아무튼 참 웃깁니다. 웃겨요. 얼른 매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잘 잘 수 있었는데 날이 좀 추워지다 보니까 제설차들 긴급이라고 갑자기 와가지고 밤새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들 막 웅웅거리고 하니까 좀 살잠 잔 것 같아요. 오늘은 확실히 좀 쌀쌀하긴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첫 번째로, 저는 어제 도착했으니까, 그리고 요 가운데가 두 번째로 도착하셨는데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요 분이 두 번째로 왔어요. 여기 석임제 IC로 나오라고 했는데 석임제 IC 가다 보면은 요렇게 군산하고 목포 나눠지는 데 있거든요. 이정표? 이정표 바로 지나자마자 오른쪽으로 내려오면 저기 굴다리로 나오더라고요. 여기. 근데 저는 어제 전화하니까 여기 현장 사람이 석임제로 나오면 된다고 해가지고 나왔더니 그럴 줄 알았으면 저기로 올 걸 그랬습니다. 그러면 가까이 왔거든요, 되게. 지금 시간은 8시고요. 9시부터 하차한다고 하니까 요거 하차하고 부안으로 가서 벽백 싣고 평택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오늘 평택에서 아무튼 야상 실어놓고 퇴근할 예정이어가지고 아무튼 부안에서 평택 가는 벽백 잡았는데, 어제 이거 그 줄포 IC인가? 거기 가는 거랑 부안에 줄포 IC 가는 거랑 김제 가는 거 이렇게 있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부안을 갔어야 돼요. 조금 덜 가려고 용쓰다 보니까 결국에는 또 가게 됩니다. 단가가 좋지는 않아요. 좋지는 않은데 거기 뭐 돈은 빨리 주니까 그거 잡고서 얼른 평택에다가 내리고서 야상 싣고 빨리 퇴근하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전북 부안에서 벽백 상차 마쳤습니다. 그리고 포승까지 한 200km 정도 나오는데 또 열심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엄청 춥네요.
승차는 잘 했는데 여기가 아무튼 나갈 때 좀 좁거든요. 여기 어떻게 한 번에 나갔다는 거지? 조금 좁아가지고 몇 번 접었다 나가야 돼요. 이거 그냥 괜히 한 번에 무리해서 나가려고 하다가 재수없으면은 차 넘어갈 수도 있어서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런데도 계속 차를 쓸 것 같으면은 그 코너만 조금 보강 좀 해주지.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코너 요만큼 한 뼘 때문에 그래요. 코너. 높이 초과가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거든요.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고객님, 잠깐 우측에 주차해 주세요. 잠시 후 오른쪽.
하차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강제 퇴근하기 직전이네요. 지금 막 하차 시작했으니까 한 30분 내로 끝날 것 같고, 아무래도 오늘은 그냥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빈차로. 일단 하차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도 없고 해서 여기 서평택 모터스 지나가는 길에 검사장 있더라고요. 네, 하차지에서 바로 나오자마자. 그래서 그냥 자동차 검사 시기 돼서 검사 받고 가려고 왔습니다. 아휴, 어차피 뭐 요것도 시간 내서 왔었어야 되는데 뭐 잘 됐네요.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해 둘째 날인 1월 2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현대제철에서 요 철 구조물 상차해서 광양에 하차하러 지금 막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은 1시 59분이네요. 어떻게 어제 1월 1일이었는데 다들 뭐 새해 계획 잘 세우시고 뭐 편안한 시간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뭐 가족들이랑 아무튼 새해는 뭐 어떻게 어떻게 지내보자고 아무튼 파이팅하고 나왔습니다.
뭐 여기저기 다니면은 새해 다 하는 말이 뭐 새해 복 많이 받아라, 하는 일 뭐 잘 되라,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저도 우리 구독자 형님들한테 항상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안전운행 하시는 일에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런 거 말하는 말주변이 좀 없어가지고 조금 어색하네요. <laughs> 아무튼 요거 하차하고서 그때 안면도 간 거 태양광 패널 상차로 들어갈 거거든요. 여기가 광양 IC 근처에 있는 산업단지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 광양 북양 로지텍 가서 태양광 판넬 상차해서 안면도 내일 아침에 하차하는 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내일이 주말이다 보니까 집에서 보다 보니까 이제 광양 갔다가 다시 올라올 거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내려왔어요. 맘 같아서는 쉬고는 싶지만, 그러니까 내일 모레까지 쉬고는 싶지만 또 저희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굴려야 이제 돈이 되니까 그래서 나왔습니다. 또 새해에 구독자 형님들도 그렇고 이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거 하차하는 거 크레인 용량이 딸린다고 차 좀 빼달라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생긴 거 가져왔습니다. 요렇게 뭐 시계줄 마냥 요렇게 말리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 이거 하나에 10톤 정도 해요. 근데 호이스트, 10톤이 아니고 한 8, 9, 8톤? 근데 호이스트 저 용량이 좀 딸리다 보니까 지게차랑 호이스트랑 섞어가지고 하차하느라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 더 하차하고 다음 상차지로 이동하면 되고요. 아유, 새해 첫 일하는 날이어서 그런가? 아무튼 광양 날씨도 좋고 그렇게 춥지도 않고 좋네요. 전 요거 하차하고 태양광 판넬 상차하고 있습니다. 그때랑 똑같이 바닥에다가 나무 깔아놨거든요. 이게 팔레트 길이 때문에 이게 하나에 2m 50씩 나가요. 그러면 다 실으면 거의 10m인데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뜨는 부분 요것 때문에 한 10m 10 정도 나오더라고요. 저기 보시면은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적재함이 조금 부족해요. 여기도 꽉 찼죠?
네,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이제 중간 지점이니까 네, 상차해도 끝에 한 요 정도 남더라고요. 아무튼 상차는 뭐 안 봐줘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차했습니다. 4개째. 이만큼 남죠. 그러니까 국산차보다 요만큼 적재함이 길어요. 이제 마지막 거 상차하고 있습니다. 상차는 8개만, 8팔레트만 실으면 되니까 상차는 엄청 빠릅니다. 상차는 완료했고요. 새해여서 그때 잘라놓은 바 새 걸로 8m짜리로 결박했습니다. 일단은 뭐 차가 뭐 가는 동안 운전도 조심해야 되지만은 먼저 이렇게 묶고 갔었는데 차가 이제 서스가 좀 괜찮다 보니까 흔들리고 그런 건 전혀 없었거든요. 혹시라도 뭐 출발해보고 조금 흔들리는 느낌 난다 하면은 추가로 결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새해 첫째 일하는 날인데 운행하시는 사장님들 모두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3일입니다. 어제 하차지 도착해서 집에 갔다가, 아니 차 받쳐놓고 집에 갔다가 하차하러 왔거든요. 뭐 9시부터 한다고 했는데 8시 반 조금 안 돼가지고 하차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거 하차하고 지난주에 규사 실으러 갔던 거 부석 가서 상차해 놓고 퇴근하면 오늘 하루 일과는 또 마무리됩니다. 아침에 오니까 저기 아무튼 저까지 포함해서 5대 와 있더라고요. 2대는 지난번에 내렸던 그 두 번째 길목에서 내리고 나머지는 이제 다른 데 내리나 본데 생각보다 공사가 되게 빨리빨리 진행되네요. 그때는 여기 다 비어 있었는데 지금 어지간히 찼거든요. 요거 이제 주말에 집에 오느라고 일부러 이제 가서 잡고 왔던 건데 요것도 이제 뭐 몇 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